내가 항암을 하면서 의식도 없으시고 고통받고 구토하고 나는 그렇게 추한 모습으로 살고 싶지 않다. 여행도 다니시고 이제 마지막에 호스피스 병동으로 오셔서 이제 편안한 생을 마감하셨습니다. 지금 우리나라는 현실적으로 어, 일 인 공동체가 많습니다. 혼자 사는 사람이 많이 늘어나고 있죠. 어, 통계적으로 지금 이십오 퍼센트가 넘었다고 얘기합니다. 물론 가족이 없는 건 아니죠. 가족이 있지만 혼자 사는 거죠. 혼자. 그렇기 때문에 혼자 결정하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그리고 혼자 그러면 가-, 가족의 동의 없이 죽음을 선택할 수 있는가? 혼자 사전연명치료를 결정할 수 있는가? 이 문제에서 좀 더 심도 있게 나누어야 될 것 같아요. 법적으로 본인이 분명한 의사를 밝혔을 때 사전연명치료 중단을 쓰고 가족에게 동의를 받았을 경우는 가장 우선적으로 선택해 줍니다. 본인의 의사가. 실제로 이제 이렇게 제출됐을 때 가족이 아니야, 그거는 안 해, 안 돼, 치료를 해야 돼 라고 얘기했을 때 법적인 문제가 대두되면 환자 본인의 결정이 우선입니다. 근데 예를 들어서 우리가 쉽게 말하는 고독사 뭐 이런 경우도 참 많잖아요, 우리나라도. 근데 혼자 사는 사람이 나는 평소에 죽음을 어떻게 맞이하겠다, 뭐 연명치료 중단을 안 하겠다, 뭐 이렇게 했는 것이 전혀 없어. 육성으로 남긴 것도 없고 그 서류만 달랑 하나 있어. 그럴 때 가족들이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할 건지에 대해서는 또 한번 심도 있게 나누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어, 제가 아는 분 중에 한 명이 저한테는 절친한 친구죠. 어, 결혼 안 하고 물론 혼자 삽니다. 음, 가족은 물론 뭐 형제들이 있죠. 근데 이제 그 친구가 저한테 와서 하는 말이 자기는 연명치료 중단을 서고 싶다라는 거죠. 서류를 내고 싶다. 근데 언니들한테 얘기했더니 말도 되지는 않는 소리도 하지 말라고. 뭐 시도 안 먹혀다는 거죠. 그래서 이 친구가 나한테, 나한테 왔어요. 내가 이제 호스피스를 하고 있으니까 나 이거 내고 싶은데 네가 좀 동의를 해줄 수 없나. 그럼 나는 저는 사실 남이죠. 그래서 제가 그 친구한테 그 얘기했어요. 좋다. 서류도 내고 육성으로 녹음을 해라. 나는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그 친구는 사전연명치료 중단도 했고 시신을 기증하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제가 녹음을 하게 했죠. 그래서 이제 제 앞에서 녹음을 했어요. 육성으로. 녹음을 해서 이제 공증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자기 그 녹음한 것들을 그 자기 서랍, 자기가 잘 사용하는 서랍을 사전연명치료 중단 서류와 그 녹음을 거기다 올려놔, 거기다 넣어놨어요. 그리고 가족들한테 이제 만일 그런 일이 있으면 서랍을 열어봐라 라고 얘기했는데 다행히 그 친구의 바로 남동생이 신부님이세요. 그러니까 신부님이시니까 제가 신부님한테 말씀드렸죠. 신부님, 누나가 이렇게 하고 싶어한다. 그랬더니 본인이 뭐 문화의 생각이 그렇다면 다른 형제들은 내가 설득해 보겠다, 이렇게 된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혼자 일 인 가족이 많아지면서 이 문제는 국가적으로 또 한번 논쟁이 될 문제입니다. 그리고 이 우리가 대가족 범위 내에서 살았잖아요. 할머니, 할아버지, 부모, 자식. 근데 지금은 급격하게 변하는 가족 구성원들이 있으니까 심지어 개도 가족 구성원이라고 얘기하고 있는 이 지금 현실에서 이 문제는 또 다른 차원에서 법안이 통과돼야 되지 않을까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어린아이니까요. 초등학교 난 치료 안 할 거야 이렇게 말을 못 하잖아요. 그럴 경우에 부모가 결정을 할 때 그 부모가 어떤 결정을 하는 거에 대해서 좀 생각을 좀 해봐야 됩니다. 이 부모가 결정할 때 정말 이 아이에게 고통을 더 이상 주는 것이 너무 안타깝기 때문에 나는 연명치료 중단을 하겠다라고 하는지, 아니면 너무나 고액의 비용이 드니까 연명치료 중단을 해야 되겠다 이렇게 하는 건지, 이거에 대해서는 또 한번 의료진들하고 윤리위원회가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제가 병원에 있을 때 보면 더 이상 치료가 불가능해서 치료를 그만하겠다고 첫 번째 우선권이 먼저 하냐면 환자의 어, 어떤 결정권보다 경제적인 문제가 더 많습니다. 우리나라는 옛날부터 암 치료하면 집을 팔고 전세를 팔고 전세를 빼고 월세로 갖고 월세 빼서 거리에 내 앉을 정도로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국가가 어, 중증 환자라고 오 퍼센트 부담한다고 하지만 보험이 되지 않는 치료가 팔십 퍼센트가 거의 보험이 되지 않습니다. 현재는 표적치료라고 우리나라에서 지금 최근에 가장 많이 하는데 한 번 할 때 삼백에서 오백만 원입니다. 과연 이런 치료를 서민이 할 수 있느냐? 좀 어렵죠. 최근에 저희 언니가 이제 전화를 하셨어요. 자기 조카가 신혼, 신혼부부인데 조카 며느리가 유방암에 걸린 거예요. 근데 지금 신혼이니까 너무 청천벽력이죠. 그래서 서울에 제일 잘하는 병원에 가고 싶은데 네가 다리를 놔줄 수 있느냐. 근데 저는 그 조카분을 잘 알아요. 언니가 집에 갈 때마다 이제 만나게 됐고 했으니까. 그래서 제가 이제 서울의 대학병원에 소개를 해줬죠. 근데 정말 치료가 잘 됐어요. 항암도 하고 방사선 치료도 다 했습니다. 그리고 거의 완치가 됐어요. 근데 완치가 돼서 너무 좋아하고 기뻐했는데 의사가 표적치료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근데 그 표적치료는 의사의 설명에 의하면 암이 지금 겉으로 보기에는 전혀 없지만 몸 안에 어느 부위에 암세포가 존재할 수 있으니까 그를 찾아서 치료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근데 한 번 하는데 삼백만 원이라고 얘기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문제를 저한테 얘기하는 거예요. 그 표적치료 해야 되는 거야? 이럴 때 제가 저도 표적치료에 대해서는 가장 최근의 치료 방법이고 고가라고 얘기하지만 과연 그게 완치되는 건가? 정말 암세포를 쏙쏙들이 뽑아서 치료해 줄 수 있는 건가? 그런 확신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대학병원에 있는 그 치료방사선과의 의사한테 물어봤어요. 아주 절친이기도 하고. 선생님, 그 표적치료를 하자는데 그거 해야 되나요? 이랬더니 그분도 글쎄요, 여력이 되시면 해보는 것도 괜찮죠. 그거 우리나라에서는 좀 어렵고 그 데이터를 뭐 미국이나 외국에 보내서 이렇게 할 수 있는 건데 너무 고가라서 선뜻 권할 수가 없다라고. 근데 그 얘기를 안 들었으면 모르지만 들은 남편은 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저한테 해보고 싶다고 얘기하게, 그러면 뭐 후회 없이 해보라고. 그래서 이제 표적치료를 했습니다. 결국은 아파트를 내놓았죠. 내놓고 이제 지금 표적치료도 끝난 상태인데, 그런 걸 보면서 과연 이게 현명한 방법인가? 의료계가 발전한다라는 것이 과연 이런 것일까? 최신의 치료가 나면 그에 대해서 국가가 보장을 해줘야 됩니다. 근데 보장되는 거는 극히 일부예요. 그러니까 일반 사람들은 어떻게 합니까? 암보를 몇 개씩 드는 거죠. 이거는 되고 저거는 안 되고. 그러니까 저는 참 모르겠어요. 제 입장에서는, 보험을 안 드는 입장에서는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지만 국가가 이런 위기 상태의 가족들을 돌봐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것이 잘 된 게 사회보장제도가 잘 돼 있는 나라가 아닐까요? 실제로 어, 사례도 있습니다. 환자분이 어, 교직에 계셨던 분이었습니다. 그 정년퇴직도 하시고 여유 있게 사셨는데 어, 말기암 환자로 첫 번 진단에 말기로 어, 진단을 받았습니다. 근데 이제 그분은 아주 담담하게 저한테 얘기하셨어요. 사, 저는 연명치료 중단을 하겠다. 아내하고 충분히 얘기됐다. 그래서 이제 더 이상 치료 안 하는 거로 하고, 그러니까 그냥 집에서 왔다 갔다 하시는 거죠, 치료. 근데 그 사건을 이제 장남인 아들이 알게 됐어요. 아버지가 치료를 안 하겠다고. 어. 당장 찾아왔죠. 그 아들이 의료진한테 이걸 철회해달라. 왜냐하면 아버지가 충분히 치료할 수 있는 경제적인 여력도 있고 아직 아버지는 너무 건강하다는 거죠. 지금 보기에는 말기암이라 그러지만 아버지가 할, 하실 거 다 하고 있다. 그래서 이제 소송 걸릴 정도로 의사한테 압력을 넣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경우에 어, 법적으로 만일 소송이 돼도 이거는 환자의 의사가 유효한 거로 나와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그리고 아버지가 자기 아들을 충분히 설득했어요. 나는 살 만큼 살았고, 그리고 엄마와 남은, 남은 생을 편안하게 보내고 싶다. 내가 항암을 하면서 의식도 없으시고 고통받고 구토하고 이런 거에 대해서 나는 그렇게 추한 모습으로 살고 싶지 않다.
그리고 어머니하고 여행을 다니면서 나는 하고 싶은 거 내 돈으로 충분히 하고 싶다. 굉장히 오랫동안 설득을 했죠, 자식들을. 그래서 결국은 이제 그 의사가 존중이 돼서 여행도 다니시고 이제 마지막에 호스피스 병동으로 오셔서 이제 편안한 생을 마감하셨습니다. 물론 그 가족의 심정도 충분히 이해합니다. 그 아버지가 치료도 해보지 않고 그러니까 포기한다는 게 자식으로서의 도리가 없고, 또 대부분은 자식들이 여유가 있으니까 충분히 해드릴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그런 경우에는 가족보다는 본인의 의사가 소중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환자의 자율권이 존중되는 것은 국가가 보장을 해줘야 되고, 물론 가족의 역할도 중요하죠. 특히 우리나라 가족은 세계의 어떤 가족하고 좀 다르, 다릅니다. 혈연 공동체가 아주 진하죠. 그래서 말기 암 환자가 생기면 그 가족이 전부 말기 암 환자가 되는 겁니다, 실제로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어, 다른 나라는 어떻게 하느냐 보다 우리나라의 문화를 좀 존중하고, 그리고 이제 지금 우리나라도 가족이란 개념이 점점 희박해지고 있죠. 자식이 부모를 모시지 않는 입장이잖아요. 그리고 그것도 당연히 생각하고, 부모도 내 자식이 나를 모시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고, 그래서 사전에 본인의 의사를 분명히 밝히는 것은 굉장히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존엄한 죽음을 위한 첫번째 조건, 바로 치매에 걸리지 않아야 합니다. 뉴스레터를 신청하신 분께 치매와 헤어질 결심 전자책을 무료로 보내드립니다. 전자책 신청은 댓글창을 확인해 주세요.